삼십일만 삼천칠백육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윌링스입니다. 윌링스, 은, 는 사업 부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며 신재생에너지 부문과 파워솔루션 부문임. 신재생에너지 사업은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S의 구성요소인 전력변환 장치를 자체 개발, 제조 및 판매하는 사업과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S의 이피씨 사업을 진행 중 전기압력밥솥용 유도가열 인버터, 선박수처리용 전력변환 장치, 직수정수기, 순간온도 제어장치, 통신용 배터리팩 및 전기차 충전기 등 다양한 전력변환 장치를 개발, 제조 및 판매. 기업 개요 대시 이천삼 년 팔월에 설립되어 태양광 인버터와 유도가열 인버터 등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전력변환 기술을 기반으로 태양광 인버터, S용 피씨에스 등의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태양광 발전 이피씨 사업을 별도로 진행하는 등 다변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보유 중. 대시 일 엠더블유급 이상의 대용량 태양광 인버터 시장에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의 양호한 점유율을 자취하고 있는 바 시장 내 경쟁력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전기압력밥솥용 유도가열 인버터의 수요 증가에도 주력인 태양광 전력변환 장치의 발주 물량 감소 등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원가 구조 개선과 대손상각비 등 판관비 감소에 힘입어 영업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법인세 수익 감소 등에도 순손실 규모 축소 대시 대용량 태양광 인버터 시장에서 양호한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으나 국내 경기 둔화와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비중 축소 등으로 외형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윌링스의 시가총액은 사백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윌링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사백이십이 위입니다. 윌링스의 상장 주식수는 오백육십팔만 칠천육백육십칠 주입니다. 윌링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윌링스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마이너스 오백육십이 점 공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삼백칠십육 점 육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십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칠천이백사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삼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삼백삼십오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구삼 배, 칠천오백이십칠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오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일억 원, 마이너스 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십일 번지억 원, 삼억 원, 마이너스 삼억 원입니다. 윌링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십일 번지 육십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삼백삼십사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칠십구 점 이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육 점 사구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이 점 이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팔일 더하기 영 점 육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윌링스의